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어제 코로나 테스트를 하고 여긴 지금 하노이 공항에 나왔습니다. 현재 시간이 새벽 여섯 시 십 분, 비행기는 일곱 시 반 비행기입니다. 어디로 가냐? 달랏을 갑니다. 뭐 시간이 이른 시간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호-, 호치민보다는 많이 한산해요. 공항이 사람이 별로 없고요. 그 저기 보이시죠? 여기는 뭐 신발도 벗고 혁띠도 풀고 가방, 뭐 핸드폰 다 꺼내놔야 됩니다. 주머니에 일단 아무것도 없어야 되고요. 신발도 벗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뭐 열체크, 건강신고서 다 검사합니다. 요즘 코로나 시국이라 보시면은 공항이 텅 비었어요. 이런 시간이라서 그럴 수도 있고, 제가 참고로 호치민 공항은 그때 경항이 없어서 못 찍었는데, 아, 호치민보다 더 한산해요. 비행편은 좀 많은, 많은 것 같더만. 예. 여기가 게이트. 운행 안 하는 게이트들이 많아요. 이렇게 요즘 식당 가도 있고, 이렇게 불 꺼진 전광판도 좀 많아요. 사람이 없다 보니까. 여기는 귀금속. 국내선이라 보니까 면세점 그런 건 없어요. 이거 다 아마 일반 매장일 거예요. 일반 매장. 여기 옷들도 팔고 있고요. 보시면 뭐 되게 한산해요. 사람들 없죠? 네. 듬성듬성. 문 닫은 가게들도 보이고. 코로나가 무섭긴 무섭나 봐요. 다들 여행들 자주 하는 거예요. 항상 여행 갈 때마다 코 쑤셔야 되고 쓸 것도 많고. 여기가 칠 번 게이트, 제가 탑승해야 될 곳입니다. 음, 가게들이 많이 문 닫았어요. 아유, 이거 공항, 공항 매점도 크리스마스 장식을 해놨네요.
아, 이게 쓸 게 많아서 공항, 공항 도착하는데 보통 국내선 같은 경우는 한 시간 전에만 도착하면 되거든요. 오늘 지금 여섯 시 반쯤에 도착하면 되는데 코로나 시국이라 이것저것 살 게 많아가지고 좀 여유있게 출발하느라고. 아, 근데 생각보다 절차가, 항공사에서 절차를 빨리빨리 진행해줘가지고 일찍 이렇게 출국장으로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나중에 베트남 여행 오시면 베트남 내에서 여행하실 때에는 예, 뱀부항공, 예, 이거 광고 아닙니다. 뱀부항공 그냥 이용하세요. 여기 앞에서 뭐 쓴다고 버벅거리고 있으니까 바로 그냥 본인이 핸드폰 가져가서 바로 이렇게 알아서 써주고. 호치민은 그런 거 없었거든요. 다 일일이 혼자 하고 혼자 하고. 근데 하노이 뱀부항공 직원은 되게 친절하네요. 아, 여기 양주도 팔고 있고요. 이게 면세점이 아니라 비싸요. 일반 밖에서 사는 거랑 비슷해요, 여기가. 제가 예전에 하노이에서 격리 끝내고 호치민 갈 때 저기 술 파는 데 갔었거든요. 양주 사가려고. 아, 가격이 일반, 일반 매장이랑 비슷해요. 전 여기 처음에 왔을 때 면세점인 줄 알았거든요. 알고 봤는데 국내선에는 면세점이 없더라고요. 돼 있고, 저쪽 반대편 한번 가볼게요. 아, 여기도 마트도 있고, 어, 여기도 사람은 별로 없네요. 우리나라가 진짜 뭐 국제선이든 국내선이든 출국장, 출국 심사는 되게 편하고 빠른 것 같아요. 아, 이거 왔던 곳이구나. 어, 출국장 국내선은 생각보다 막 작네요. 벌써 한 바퀴 돌았어요. 여기 중간에는 화장실도 있고 자판기도 있고.
보시면 이렇게 전광판. 그리고 베트남에 여행 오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얘네가 방송이 베트남어밖에 방송이 안 돼서 근처에 있는 전광판으로 자기 비행편 게이트를 수시로 확인해야 돼요. 제 게이트는 아직까지 변함이 없습니다. 예. 그러면 비행기 탑승 시간까지 약 한 시간 좀 더 남았는데 이 층 한번 가볼게요. 이 층. 아, 이 층도 매장이 있네요. 어제 봤을 때 이 층 안 올라가봐서 몰랐는데, 와. 아, 이 층이 문이, 이 층도 비슷하네, 상황은요. 일 층하고. 예, 버거킹도 있고. 여기 하노이 카페, 바, 치킨, 커피숍인데 술도 팔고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여기는 공항 라운지인가? 아, 여기 비엣콤뱅크랑 뭐하고 항공사 비즈니스 라운지. 여기도 라운지인 것 같고, 아, 여기 라운지가 이 층에 있네. 여기 뱀부항공, 제가 타는 뱀부항공 라운지. 확실히 공항이 사람이 없다 보니까 에어컨 이런 걸 안 틀어서 살짝 더운 감은 있어요, 움직이면. 여기도 무슨 항공사 라운지 같은데, 아, 이게 라운지가 이 층에 몰려있네요. 아, 어쩐지 하노이공항 왔을 때 라운지가 안 보였던 이유가 이 층에 있었었네요. 아, 근데 국제선 터미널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아직 하노이에서 국제선을 타본 적이 없어서. 여기는 베트남 항공 라운지. 어, 이거 이쁘게 장식도 해놨고, 여기도 라운지.
저도 이 층 처음 올라와 봤어요, 지금. 아, 지금 밖에 상황은 안개가 껴있습니다. 안개. 아, 앞에는 비엣젯 항공. 저 뒤에 있는 게 색깔이 대한항공인 것 같긴 한데, 제가 이따가 잘 보는 데 있으면 한번 더 비춰서 보여드릴게요. 저게 제 육안으로 봤을 때는 지금 대한항공인 것 같거든요. 비행기 도장 색깔이. 어, 이렇게 중간중간마다 돌아다니실 때 이렇게 전광판을, 아, 아직 변함없고요. 아, 이게 탑승객들이 하나 둘씩 이렇게, 어, 이렇게 대기하, 대기하는 거 보이시죠? 제가 저기 보안용이 있어서 멀리까지 못 가, 못 가겠어요. 그 날씨를 보시면 이렇게, 아, 아, 대한항공 아닌 것 같네요. 네. 딱 보니까 다른 항공사 같아요. 다른 항공사. 비슷한 색깔의 항공사가 몇 군데 있더라고요. 우리나라랑 도장 색깔이 비슷한 데가. 그러면 저는 좀 더 쉬었다가, 네, 뭐 좀 먹고 다시 한번 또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일단 뭐 좀 먹을게요. 아침을, 아침을 안 먹어서 너무 일찍 새벽 네 시에 일어나가지고, 예, 일단 뭐 좀 먹고 이따 키도록 할게요.